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고 실수 전체에서 최소값이 마이너스면 4차 함수라 했는데 가조건에서 fx 더하기 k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 했으니까 우선 fx가 4차 함수라서 만약 이런 그래프라고 친다면 마이너스 k라는 게 자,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지나가거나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세 개가 되는 거거든. 그다음 나조건에서 절대값 fx는 k와 만나는 서로 다른 실근이 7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3차, 4차 함수 모양에서 x축이 어딘가 존재해야겠지. 그래야 이제 꺾어 올리는 지점이 생겨야 되니까 만약 이렇게 꺾어 올리는 지점이 생긴다고 친다면 서로 다른 실근이 3개가 나오려면 뭐 여기쯤 어딘가에 이렇게 7개가 나와야 되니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이제 가와 나 조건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 그래프 모양은 일단 k 값은 당연히 뭐 양수겠지. 자, x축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k 되는 지점과 y는 k가 되는 지점이 이렇게 존재한다면 이 4차 함수는 k에서 일단 극소값, 마이너스 k에서 일단 극소값을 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위까지 쭉 올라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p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자, 이런 모양이 아마 fx가 될 거야. 그래서 이렇게 fx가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얘를 꺾어 올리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꺾어 올라가고 이렇게 꺾어 올라가고 이렇게 꺾어 올라가야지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의 실근을 갖게 되거든. 그래서 이제 가나 조건을 다 만족하게 되는 거고. 자, 그랬을 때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 fx 더하기 n의 절대값, 극대값의 개수를 an이라고 하자. 그러니까 이 문제가 약간 이제 오류적인 부분이 좀 있기도 해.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 먼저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극대값이 an이 1부터 11개까지, 그러니까 n이 1부터 11까지 했을 때 그게 총 25개가 나와 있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10이야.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fx란 그래프를 지금 n만큼 위쪽으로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 시켜야 되잖아. 그럼 fx를 계속 이제 위로 올려야 되거든. 위로 올려서 이제 꺾어 올릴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fx를 그냥 통째로 계속 위로 올리면 번거로우니까 이 n이라고 하는 지점 있지. n이라고 하는 지점. 그러니까 fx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얘를 y는 n이라고 친다면 이 y는 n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n이 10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fx 더하기 10이라고 하는 건데, 그럼 fx 더하기 10이면 요 fx 그래프가 이게, 아이고, 아, 끊겼네. Fx 그래프가 x축에 걸치겠지. 그러니까 요 지점, 자, 요 지점이 x축에 이렇게 뭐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뭐 이렇게 걸칠 거라고. 그럼 요때는 이제 최대값이, 그러면 아니, 극대값이 하나가 되는 거잖아.
꺾어 올릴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fx 계속 이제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 시키지 말고 이 y는 n이란 직선이 n이 10일 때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마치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러니까 n의 값에 따라서 그 x축의 변동을 주자 이거야. 그러니까 n이 만약에 9다 그러면 x축이 한 요 정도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X축이 8이다 그러면 한 요 정도. 이런 식으로 계속 위로 이렇게 이게 n이 이제 k일 때는 이렇게 되겠지. 계속 이제 n을 변화시키면서 fx를 이제 고정시켜 놓자 이게 얘기야. 그럼 얘를 따질 건데, 자, 먼저 25라는 값이 나오려면 첫 번째 n이 이제 거꾸로 올라가자. 그럼 n이 11일 때는 이게 당연히 한 개일 거야. N이 11일 때는 그래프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아니야. 마이너스 10하고 접하지 않았을 때니까. 그리고 n이 10이 될 때가 이게 여기서 딱 접하거든. 그럼 이때는 꺾어 올릴 게 없는 거지. N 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역으로 추적했을 때 a11이 1이고 a10도 얘도 1이야. 그러면 이제 a9부터, 자, n이 9가 되면 요 y는 n이 이제 이렇게 조금 올라가게 되거든. 그럼 이렇게 돼버리면 요 아래쪽에는 요 부분이 이제 꺾고 올라가게 되니까 이렇게 극대값이 여기서 또 하나가 생기게 되겠지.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두 개라는 걸 알 수 있어. 아, 이때부터는 두 개구나. 그럼 어느 순간부터 이게 또 계속 두 개가 되다가 세 개가 되는 지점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세 개가 되는 지점이 여기서 요때까지, 자, 요때까지가 두 개야. 그러다가 이제 여기를 이제 좀 위로 올라가 버리면 요때부터는 꺾고 올라가는 지점이 이렇게 해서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해서 생길 거기 때문에 그럼 극대값이 세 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세 개가 되는데 그 지점을 이제 먼저 찾아주자. 그러면 세 개가 나오는 지점을 x라고 하고 두 개가 나오는 지점을 y라고 한다면 일단 한 개, a10이라고 a10까지는 얘는 이제 한 개가 확실하니까 그러면 x 더하기 y가 9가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x 더하기 2y가 그럼 25에서 2를 뺀, 자, 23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요 두 개를 이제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여기 2, 2, 18이 될 거니까 그럼 빼버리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자, 5가 돼서 일단 x가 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X가 5란 얘기는 교점에, 그러니까 극대값이 3개가 나오는 게 5가지가 있고 극대값이 2개가 되는 게 4개가 있다는 얘기겠지? 5개, 4개. 그러니까 이렇게 정해진 거거든. 그럼 얘를 기준으로 해서 그러면 2로 계속 나가다가, 자, 1, 1, 그 다음에 2, 2, 2 나오다가 그러면 2가 4개가 나와야 되잖아. 그러면 A6까지는 2가 돼야 되고, 그러면 A5에서부터 A1까지가 여기가 이게 이제 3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3. 이렇게 돼야 11개를 더했을 때 25개가 나오는 거거든. 그러면 2개가 되는 점이 6이니까 일단 K 값이, 요 경계 2가 되는 게 언제였어? 요 n 값이라는 것이 요렇게 접해 있을 때, 요렇게 접해 있을 때가 이제 2개가 되는 마지막이라 이거지. 그러니까 K 값이 이제 6이라는 건데, 자, 그래서 K가 자, 6이 된 거야. 근데 이게 어느 부분에서 조금 오류가 있냐면, 이 y는 n이라고 하는 것을 얘를 자, 얘를 어딘가 여기 있다고 쳐보자. 여기 있었어. 그럼 얘를 이제 꺾어 올릴 거 아니야? 꺾어 올렸는데 그럼 이 부분이 당연히 꺾어 올라갈 거고 이렇게. 그럼 이 부분도 꺾어 올라갈 건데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이제 꺾어 올렸을 때 요 마이너스 10이 되는 요 지점이 꺾어 올라가서 이 부분과 동일선상에 있는 위치가 됐을 때 이때는 그러면 극대값이 두 개가 되는 거잖아. 극대값이 두 개. 그러니까 이게 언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k가 자, 마이너스, 그러니까 k가 7이라고 쳐보자. k가 7. 그럼 여기가 이제 7이 되겠지? K가 마이너스 7하고 7이 될 건데 그러면 이 y는 n이 1 되는 지점, 그러니까 n이 1일 때, 그러니까 n1이라는 건 요 축이 마이너스 1 위치에 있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가 어쨌든 요 지점은 7보다는 클 거 아니야. 요 지점이 7보다는 커. 그러면 이 마이너스 10이 되는 요 지점도 얘를 꺾어 올리면 8까지 올라가거든. 여기가 8이 돼. 그럼 여기도 8이 될 수 있잖아. 그럼 여기도 8이 되고 여기도 8이 되면 극대값은 결과적으로 여기서 꺾어 올린 요 하나와 여기서 꺾어 올린 요 하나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기 때문에 여기서 두 개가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k가 만약에 7이라는 얘기는 A7까지가 2가 나오고 A6부터는 3이 나오는데 언젠가 A1이 여기서 2가 하나 나오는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도 이렇게 되더라도 3개가 만나는 게 5개가 나오고 2개가 만나는 게 4개가 나온다는 게 맞거든. 그래서 11개를 더해도 25라는 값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출제자가 조금 이제 좀 꼼꼼하지 못했던 부분이 이거를 극대값의 개수를 구하라고 할 게 아니라 극대 개수를 AN이라고 해야 되지 않았을까. 그래야 지금 이제 K가 만약에 7이었을 때 요 n이 이제 1일 경우에 여기서 이렇게 접어 올라가 가지고 요 두 지점의 극대값이 같게 되는 요런 점을 좀 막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K가 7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이해하지?